대표님, 이번 주 화물차 매매 이야기 좀 해주세요.
예, 이 사장님은 저하고 나이가 갑장 60년생인데요. 2019년도에 새 차 차량을 구입해 가신 사장님이신데 이 차로 열심히 일하셨는데 거의 50만 킬로에 육박하다 보니까 잦은 고장으로 돈 들어가는 게 좀 많아가지고 이번에 이 차를 구매 판매하시고 다시 LPG 차량이 아닌 디젤 차로 다시 구매를 하셨는데 이분이 타시던 차는 키로수가 거의 50만 킬로에 육박해 가지고 수출로 해서 좋은 대금을 받아들였고, 디젤 차 인천에는 매물이 없어 가지고 저희가 수원에 가서 2023년식 26,000km 탄 포터로 진행을 해가지고 잘 마무리 해드렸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다시 밖으로 올 수 있을지 없을지 저희하고 얘기를 했는데 건강관리 잘 해가지고 한 번 더 밖으로 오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하고 갔는데 잘 되실 것 같아요. 굉장히 이분은 열심히 해가지고 키로수도 많았고 돈도 어느 정도 목돈을 마련해 갖고 오셔가지고 부담 없이 다시 새 차로 바꿔 가셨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.